돈 생기면 더 갚고 그러면 좋을 텐데. 근데 그러고 나면 나 계속 살겠어? 다은이가 못 산다고 할 것 같은데. 그때 돼서야 이혼을 하든 말든 뭐 상관이 있냐. 너희 사돈 순에 빠져서 그거 도로 달라고 하면 줄 테니까 너 무조건 다은이 마음이나 잘 돌려. 그러고 나면 또 뭐 아쉬워서 할 수도 있고. 알았다고요. 그나저나 태욱이 그놈 여자친구는 헤어졌대요? 그놈이나 단속해요. 어이구, 내가 다 단도리하고 있어. 걱정 마라. 어, 어, 다은이 왔나 보다. 응? 어머, 너 어떻게 들어왔니? 아, 제가 나갈 때 문을 잘 안 닫았나 봐요. 벨 누르고 보니까 문이 열려 있어서 그냥 들어왔어요. 어, 아, 그래? 아유, 문을 잘 닫아야지. 혹시 도둑이라도 들면 어쩌려고 그래. 조심성 없게. 아, 죄송해요. 급히 나가느라. 저희 이만 가볼게요. 쉬세요. 어, 어, 그래. 조심히 가고. 오늘 수고했다. 지우가 얼른 가라. 네? 어, 어, 네. 다은아, 여보, 같이 가자. <laughs> 그런 속셈으로 집을 넘겨줬어? 이거 완전 가족 사기단이잖아. 약 이 주 뒤. 반갑습니다. 태욱이가 아버님을 많이 닮았네요. 훤칠하니 잘생기셨습니다. 아, 예. 태욱이가 아빠를 빼다 박았죠. 그치요, 여보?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우리 미네가 참하고 이쁘게 생겼어요. 아유, 외동이라 오냐오냐 자랐어요. 그저 많이 가르치고 많이 보듬어 주시죠. 아빠, 저 안 그래요. 그쵸, 어머님, 아버님? 예, 얘가 저희 집 복덩어리인데요. 세상에 이런 형사가 어디 있겠어요. 참한 우리 미네가 저희 집 식구가 된다는데. 그럼요, 복덩어리죠. 세상에 이렇게 큰 복덩어리도 없을 거예요. 다 낡아서 쓰러지기 전인 집 재개발 추진해주는 사돈인데 그런 복이 또 어디 있겠어요? 어? 예, 너 그게 무슨 소리니? <laughs> 우리 사돈이 건설사에서 하는 소린가 본데. 얘, 너 뭐 잘못 알고 그러나 보다. 어, 제가 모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여보, 여기가 어떤 자리인데 당신이 이렇게 나서. 아니, 두십시오. 무슨 하실 말씀이 있으신 것 같은데 우리 딸의 예비 형님 되실 분 얘긴데 들어둬서 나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어머님이 다 쓰러져가는 빌라를 가지고 계신데 재개발 추진을 그쪽에서 하시니까 어찌저찌 연줄로 선자리까지 따서 결혼에 목매는 걸로 알고 있고요. 도련님은 여자친구 따로 있으신데 결혼은 부모님 등쌀에 억지로 따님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예요? 이게 다 사실입니까? 이, 이게 어디서 거짓말을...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돈 많은 집 여자 어떻게든 물려고 발악하시는 꼴이 추하네요. 피는 참 못 속이나 봐요. 큰아들도 결혼해서 바람, 둘째 아들은 결혼도 전부터 양다리라니. 도련님, 아니, 태욱이 네가 한 수 위인가 보다. 야, 너 어떻게 우리한테... 우리가 너한테 어떻게 해줬는데? 너 우리가 그래서 집도 해주고 보상도 다 해줬잖아. 너희 아버지 살 집까지. 아, 네. 다 쓰러져가는 집 그거 대출까지 껴서 주셨죠. 생생 내실 걸 내세요. 꼴랑 그거 얼마나 한다고. 여, 형수. 그래, 뭐 형수든 형수님이든 그게 무슨 상관이겠니. 어차피 너랑도 남남 될 건데. 야, 이거나 받아. 이게 뭐야? 야, 이거 너... 그래, 이혼 서류야. 이혼하자. 너 아직도 바람 피우고 있더라. 뭐야? 이, 이 정신 나간 자식이 너 아직도... 아, 어머, 사돈 그게 아니라. 아, 아 참나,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양다리라니. 미네야, 너 알았니? 어, 아니요. 무슨 말이에요, 태욱씨? 아니, 자기야, 형수가 뭐 오해한 거야. 형수님 왜 그러세요? 왜 그러긴. 나 같은 피해자 한 명이라도 덜 만들려고 그러지. 우리 아버지 사업 망하니까 바로 돌변하는 당신들 보니까 내 결혼도 이런 결혼이었겠지 싶더라고. 저나 저희 아버진 이거 너무 늦게 알아서 결국 이렇게 됐지만 따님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저처럼 당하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여보, 미쳤어? 그만 못해. 여보 같은 소리 하네. 이혼하자고. 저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어머, 얘, 얘 일을 이렇게 만들고 어디가? 아, 저기 사돈, 사돈 잠시만요. 잠시만 얘기를 하시고. 됐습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이게 무슨 일인지. 당신들이 그러고도 사람입니까? 결혼이 무슨 장사예요? 한참 모자란 집, 그래도 우리 딸이 사랑한다고 하고 잘한다고 해서 받아줬더니 이게 무슨... 아, 가자 미네야. 네. 진짜 실망이야. 헤어져. 어머, 얘 미네야. 아, 미네야. 아, 사돈. 이름 부르지도 마세요. 너도 그딴 생각으로 날 만났다니 진짜. 아, 어이없어. 어, 내가 미치겠네. 야, 너희 뭐하고 있어? 넌 가서 네 차 잡아다가 아니라고 해명하라고 하고, 아, 넌 가서 아니라고 말해야지. 어, 엄마.
야, 민혜야, 민혜야. 그보다 우리 집은 어찌 되는 거야? 그 빌라 그대로 제가 다 가져가 버리는 거 아니야? 어머, 그러게. 우리 집, 우리 재개발 빌라 두 채나 줬는데. 너 이 자식 가서 당장 빌어. 집을 받아오든가. 어, 내가 돌아버려. 어머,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어우, 완전 망했네. 잠시 후. 왜 안 열려? 야, 문 열어. 문 안 열어? 안 열어. 이 집 내 집이고 네 짐은 다 싸서 너가 사랑하는 내연녀 집으로 보냈어. 뭐? 아, 그걸 왜 거기로 보내? 보낼 거면 엄마 집으로 보내든가. 응, 왜긴. 그 집도 딸이 그러고 사는 거 아셔야지. 처음엔 몰랐다 쳐. 지금은 알고도 만난다며. 뜨거운 사랑의 결실 잘 맺을 수 있길 바라. 너 진짜 너무한다. 사람 이렇게 밑바닥치기 만들면 넌 남는 게 뭔데? 그리고 이 집이 왜 네 집이야? 우리 엄마 아빠 집이잖아. 야, 다 쓰러져가는 빌라 그것도 대출 끼고 사서 내 명의로 해봐야 꼴랑 몇 천이야. 그거 너희 집에 가져다 준 혼수 예단 다 하면 그냥 내가 준 돈 받는 거나 마찬가지일 텐데 뭘 그렇게 어마어마한 집 줬다고 생색이니? 위자료나 뱉을 준비해. 뭐? 집 가져갔으면서 위자료는 무슨 위자료인데. 아, 나 못 줘. 이 위자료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넌 유책 배우자니까 나한테 위자료 줘야지. 바람 증거 차고 넘치게 모아서 법원에 제출했으니까 법원에서 보자. 찾아오지 마. 접근금지 신청할 거니까. 뭐라고? 아, 넌 뭐 기다렸다는 듯이 그러냐. 너 집 받고 나서부터 계속 계획한 거 맞지? 그치? 아니, 너희 집에 예비 올케 다녀가고 나서부터 그랬어. 너희 가족들 앞에선 살랑살랑 아닌 척 사람 구슬려서 이혼 못하게 하고 결혼하고 나면 그때 이혼하든 말든 하라며. 진짜 가족들이 뭐 다 단체 사기단도 아니고 뭐니? 뭐지? 설마 너, 너 그럼 그날 다 들었어? 어, 다 들었어. 괜히 나 전화 받으러 왔다 갔다 하는데 문 열어달라고 하기 번거로워서 문을 일부러 좀 열어놨었거든. 그랬더니 세상에 난 무슨 범죄 영화 한 장면인 줄 알았잖아. 며느린 남보다 못하니 너희 가족만 잘 살면 그만이야? 우리 아빤 너 이 일 힘들 때서 회사도 취직시켜주고 진짜 물심양면으로 도왔어. 아, 꺼져. 경찰 부를 거야. 다은아, 야! 아이씨, 돌아버리겠네. 잠시 후. 엄마, 엄마 아파. 아프다고.
야, 이게 집애야. 이게 뭐야? 백다님이랑 노란한 유부남 옷가지니 잘 가지고 계시다가 딸 전달해주세요. 너 유부남 만났어? 아, 몰랐어. 모르고 만났다니까. 나도 피해자야. 정말 몰랐어? 그러면 지금은, 지금 만나 헤어졌어? 헤, 헤어졌어. 엄마, 엄마 머리 좀 놔줘. 너 사실대로 말해. 왜 말은 더듬어? 너 진짜로 헤어진 거 맞아? 아, 엄마, 엄마 아프다고. 아빠, 엄마 좀 말려주세요. 네? 아, 여보, 이거 상간소장도 들어있는데. <laughs> 너, 너, 어머, 최근에 알고도 만났다고. 야, 이년아, 정신 나갔지? 그냥 죽어라, 죽어. 이리 와, 엄마가 머리 싹 다 뽑아버릴 테니까. 아, 아, 엄마. 약 이 개월 뒤. 다녀왔습니다. 어떻게 됐어? 뭐야, 이혼은 어떻게 됐냐니까. 졌어. 집도 거기서 갖는 게 맞고 위자료도 줘야 한대. 장인어른 집은 이미 매매로 된 거고 내가 유책 배우자라서 다은이가 혼수나 이런 문제들 문제 삼을 수 있어서 그럴 바엔 그 집 주는 게 낫대. 야, 변호사 잘 쓴 거 맞아? 어, 내가 미치겠네. 아이고, 아들 두 놈은 그냥 놀다 여자의 환장해서 일도 다 그르치고 내가 못 살겠다. 아유, 내 돈. 아우, 뒷목이야. 여보, 여보. 아, 됐어. 어차피 그 집, 그 미네네 집에서 재개발 손 떼버리면 다 쓰러져가는 낡은 빌라야. 그거 안 그래도 골치 아프고 그랬어. 그래, 그거 재개발 안 하면 완전 똥값이라며. 그거야 내가 지금 속상하니까 덜 속상하려고 하는 소리지. 아우, 속상해. 그래도 이 자식은 들었는데. 몇 개월 뒤. 응? 이 여편 내가 무슨 일이야? 여보세요? 어, 아우, 좋은 소식 있던데 밥 한 번 안 사? 좋은 소식은 무슨, 내가 좋은 소식이 어딨어. 그 낡아 빠진 집 나한테 처분하고 참 오랜만에도 연락하시네. 뭐야, 소식 못 들었어? 거기 재개발 들어간다고 하던데. 무슨 소리야. 거기 재개발 파투 났어. 거기 건설사에서 손 뗐다던데. 무슨 소리야. 보상 얘기하기 시작한 지 좀 됐다던데. 다들 자기 투자 성공했다고 얼마나 부러워들하는데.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거기 재개발 진행하고 있다고 그 사돈들 집이라고 하지 않았어? 소식을 왜 몰라? 어머 세상에, 끊어봐. 이게, 이게 다 무슨 소리야? 그럼 그 집이 보상을 받는다고? 아, 안 돼. 내 돈, 그것이 내 돈을 다 벌어가네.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몇 시간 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한테 일도 맡겨주시고 그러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능력 있으시니까 도움 드려야죠. 안타까운 사고로 그런 일이 일어나셨다고 업계에선 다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희가 도움을 더 받았죠. 따님 아니었으면 저희 딸 인생 진짜 망칠 뻔했지 뭡니까? 제가 딸을 잘 둔 덕에 이 힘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뭐야? 아니 둘이 여기서 뭐 하시냐고요? 이봐요 사돈. 내가 진짜 가만히 있으니까 만만해. 그 집 우리 집인데 누구 맘대로 재개발을 한다고 난리야. 내 집 내놔. 내 집 내놓으라고. 어허, 사람을 만만하게 본 건 그쪽 아니신가? 우리 딸한테 아들 바람 핀 거 눈 감아주는 대가로 나 집 주는 거였다며? 나는 그간 우리가 잘한 게 있으니 맘 편히 살라고 준단 말에 고맙다고 절이라도 해야겠다 했는데 나 참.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집 가졌잖아. 당신이 꿀꺽 해놓고 재개발까지 한다고? 안 돼. 이거 난 절대 반대야. 반대를 그쪽이 왜 합니까? 이제 여기 빌라에 어떤 것도 소유하고 계시지 않은 걸로 아는데요. 아니 그때 그래서 이거 재개발 안 할 거 아니었어요. 우리가 여기 집 있는 거 알고 계셨잖아요. 사업은 사업이고 그렇죠. 근데 마침 집도 다 소유를 넘기셨는데 제가 왜 이걸 안 합니까? 아주 빨리 처리해서 저희한테 도움 주신 분들한테 돌아갈 수 있게 해드려야죠. 뭐라고요? 어머, 다시 돌려받으려면 소송 비용이니 뭐니 남는 것도 별로 없어서 내버려뒀더니 그게 지금 그럼 얼마나 올라서 받는다는 거야? 내놔. 내 집, 내 집 내놓으라고. 어허, 이거 놓으세요. 아, 그러게 사람이 말이야. 있다고 살랑거리고 없음 무시하고 그렇게 사니까 이런 꼴을 못 면하는 거야. 알아? 그 집 줬다 재개발하면 뺏어갈 속셈이었단 거 다 알았는데 내가 미쳤어. 그리고 도의적으로 따져도 그 집은 내 것이 맞지. 말도 안 돼. 내 거야, 내 거라고. 내놔, 내놓으란 말이야. 이거 이럴 게 아니라 경찰이라도 부르는 게 낫겠네요. 세상에 이렇게 염치 없고 안하무인인 사돈을 피하게 해주셔서 진짜 감사해야겠습니다. 아유, 아유, 내 돈. 내가 그거 기다린다고 몇 년을 갖고 있으면서 속으로 얼마나 썩고 살았는데. 아유. 며칠 뒤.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아, 내가 진짜 배가 아파서 살 수가 없네. 그치, 평당 천만 원 넘게 쳐준댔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쥐고 있으면서 재개발 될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아이고, 나도 주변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어떻게 못 가져온다고 했어. 그냥 이제 포기해. 며칠째 들어누워서 머리 싸매고 있으면 어쩔 거야. 어쩌긴요. 이제 진짜 믿을 건 태욱이밖에 없어. 우리 태욱이가 진짜 괜찮은 여자 만나서 결혼해서 그래. 결혼정보회사? 거기에 돈 많이 주면 엄청 부자인 집이랑 매칭을 해준다고 하더라고. 그 돈은 또 어디서 가져와? 우리 이제 남은 거라고는 이 집 하나랑 저기 어디 다 쓰러져가는 빌라 하나인데 그건 동네에서 반대가 심해서 아예 손도 못 댄대잖아. 그래서 이렇게 손 놓고 있어? 대출이라도 받아서 넣어줘야죠. 그거 뭐 해봐야 얼마나 되겠다고. 누구야? 태욱이 왔니? 엄마, 나 여자친구 데려왔어요. 어? 여, 여자친구? 여자친구 누구? 어, 너 설마... 안녕하세요. 김지연입니다. 오빠랑 만난 지 오래됐어요. 엄마, 나 이제 엄마 말 안 듣고 지연이 만날래. 엄마가 지연이 반대 많이 했던 거 알지만 나 이제 지연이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나, 나 헤어졌다며. 왜 다시 만나? 왜? 최근에 다시 만났어요. 만나서 술 한잔 했는데 그때 아기가... 뭐야? 너 설마 이 여자 임신시켰냐? 야, 이 자식아! 네가 애도 아니고 사랑 좋다고 아무 여자랑 막 그렇게 결혼할 나이야? 몰라. 엄마 아버지가 하란 대로 해서 미네도 만나보고 했는데 결국 결혼은 파토나고 지연이 계속 보고 싶잖아. 부동산으로 재미 보시던 거 모자라서 이제 아들들 장가 잘 보낸 덕 보고 사시려고 하는 거 알겠는데 저 그거 못해요. 뭐야? 너 그럼 평생 아등바등 그렇게 살래? 너희 형 봐. 결혼 잘해서 얼마나 잘 살았었니? 그래, 형 보니까 알겠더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사람 인생인 거라고. 그렇게 잘 살던 사돈댁도 한순간에 망할 수 있고 지금처럼 엄마 아빠는 집 여러 채 있다고 그나마 그게 자랑이시던 분들이 집도 다 날리고 이렇게 지낼 수 있단 거. 저, 저놈 자식이! 나 이거 허락받으러 온 거 아니에요. 통보하러 온 거예요. 지연이 임신까지 한마당에 나 지연이 못 버려. 지연이랑 둘이 같이 살림을 차려서 살든 할 테니까 두 분 맘대로 하세요. 야, 너 어디 가? 어머, 우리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자식놈들이 다 물러터진 칠푼이들만 있어. 당신 자식 교육을 어찌 시킨 거야? 어머, 지금 이게 나 때문이라고 하는 거야? 자식들 뭐 나 혼자 키웠어? 어머, 이를 어째? 아이고, 태욱이 놈은 덧내 텄어. 이럴 게 아니라 그 지욱이한테 다은이 좀 잘 잡아보라고 다시 하면 안 되나? 뭐예요? 다은이요? 그 집 이제 다시 일어설 거 아니야. 그 빌라가 다 낡아서 쓰러져 가기 전이어도 그거 새로 싹 올리면 남는 게 꽤 될 건데. 그러려나? 있어봐요. 내가 같이 가서 저번처럼 잘 다독거려보면 또 애가 넘어올지도 모르지. 며칠 뒤.
잘 말해. 무조건 싹싹 빌어. 알았어? 아이씨, 몰라. 엄마가 하도 나 때문에 집 말아먹었다고 하니까 오긴 했는데, 아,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다고. 시끄러. 열 번째가 안 넘어가는 나무 없댔어. 예, 저기 다은이 아니니? 어, 맞다. 저기 다은아, 잘 지냈어? 누구세요? 전 댁 같은 분 모르는데요. 아, 나잖아, 성지욱. 잘 지냈지? 저기 잠깐 얘기 좀 했으면 싶은데. 뻔뻔하다 정말. 나랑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데? 아주머니까지 여기 무슨 일이신데요? 어, 다은아, 오랜만이지? 그동안 잘 지냈어? 덕분에 아주 잘 지내고 있죠. 멍청하게 머리 쓰다가 된통 당해주셔서 전 아주 꿀같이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기분이 참 더럽네요. 예, 우리가 그래, 너한테 잘못한 일 많은 거 안다. 그래도 우리 진짜 양심 있게 너한테 서운하지 않게끔 줄 것도 다 줬고 너도 그 덕에 지금 편하게 지내고 있잖니. 그래서요? 뭐 이제 와서 내 몫이라도 달라 이거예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그래도 그간이 정이 있고 인연이라는 게 있는데 그렇게 무자리도 뚝 하는 건 아니다 싶어서. 있잖니, 그동안 우리 지욱이 반성 많이 했다는구나. 반성? 야, 넌 입이 없니? 너희 엄마 뒤에서 그렇게 계속 가만히 있을 거면 왜 찾아왔어? 바람 피우고도 당당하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하는 사람은 어디 갔니? 아니, 그게 내가 뭐 여러 번 그렇게 말한 건 아니지. 너가 하도 사람 보면 뭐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랬지. 진짜로 반성 많이 했어. 에, 저기 다은아, 우리 다시 합치는 거 어때? 지금 둘 속이 너무 빤히 보이는데 내가 미쳤다고 그 말을 알겠다고 할 줄 알았니? 속이 보이다니, 우린 그런 뜻이 아니라 몇 달 동안 떨어져 지내면서 생각할 시간 가졌다고 생각하자, 응? 우리 아버지한테 가서 집 내놓으라고 소리치고 난리치신 거 기억 안 나요? 그건 내가 너무 속상해서 미안하다고 내가 사과드리마. 진짜 머리에 뭐가 들었길래 기억 상실증 걸리셨어요? 벌써 치매는 아닌지 걱정되네요. 여태까지 한 행동들이 있는데 다시 알! 어림도 없으니까 둘 다 꺼져요. 더너, 더너, 엄마 그니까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아유, 내가 그나마 그거 처음 돈 좀 버는 건데 잘 때마다 눈앞에 아른거려 미치겠다고.
그렇게 저는 이혼 후 챙긴 집이 재개발이 되어 제법 괜찮은 보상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어찌 인연이 참 재밌게도 아버지와 올케가 될 뻔했던 여성분의 아버지가 사업상 얘기가 잘 통하게 되어 아버지도 재기를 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재개발도 다 끝나서 저와 아버지는 같이 지낼 수 있는 변두리 작은 아파트에서 다시 시작을 하게 되었고 이 공사를 시작으로 다시금 탄탄히 회사를 키워나가고 계셔서 조만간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결혼이란 게 참 많은 아픔을 주긴 했지만 정말 힘든 시기 내 사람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보는 눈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고 최근 들은 이야기로는 전 시댁분들은 이번 재개발 일을 계기로 허황된 꿈을 쫓아 다른 재개발 건물들을 보고 다니신다고 하는데 결말이 예상이 되더라고요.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